일단 빅라 선수가 이제 새롭게 오게 되고 저희가 분위기도 좀 많이 바뀌고 이제 플레이 스타일도 이제 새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워져서, 그리고 빅라 선수가 아직 모르는 것도 많고 저희가 이제 말하는 것도 잘 들어주고 해서 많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천천히 볼게.
나 텔 찍어놨어.
앞으로 앞으로 말해.
나쁘지 않긴 하다.
쌈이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나를 뭐다? 레넥 뭐다? 레넥 개피, 레넥 개피.
레넥 밀어줄 수 있어 풀스면.
야, 천천히.
왔는데 아, 혼자 있어요. 아, 이러면 뭐 있어요? 있어요. KT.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봐, 천천히 봐.
천천히 볼게.
형 나 밀어놨더니. 야, 앞에부터 봐줄게, 앞에부터.
야, 쌈이라 잡았어.
딜을 못해요.
에디가 돌고 싶은데 딱 달라붙어 있어요, 커즈가.
아, 돌아버리겠네요, 진짜.
그래서 또 KT 압승.
트린 노플, 아리자야.
트린 노궁, 트린 노궁.
비에고 풀 썼죠?
비에고 쓴 거 같은데.
비에고 노플, 비에고 비에고 노플.
나이스.
야, 노플, 노플.
노플 노플.
또 한 방.
똑바로 살아. 한 방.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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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그래서 결국
빠지면서 잡았어.
돌나 이거는 봐줘, 봐줘. 봐주면서 해줘.
아, 잡았어.
나 무빙 중. 여기 트린 있어 얘들아. 아리 내가 마무리할 수 있어.
아리 마무리.
여기에 밑에 트린 있어. 여기 밑에 트린.
하울링 헬프.
좀 내놔라.
네. 알아타기. 아,
GG.
서로 다음 상대방의 대회 같은 걸 보면서 이제 보고 느낀 점이라든가 아니면 팀원에게 뭘 해줬으면 좋겠는지 그런 거 소통도 많이 하면서 그냥 서로서로 자기 주장 얘기하고 제일 좋은 방향으로 하려고 계속 노력하는 것 같아요. 농심전에는 진짜 잘 알고 있는 비디 선수가 있고 젠지전에는 피넛 선수랑 룰러 형이랑 많이 해봤었는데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 라스칼 형도 그 세 명을 잘 알고 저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연승 이어나가겠습니다.
저희 팀이 연패할 때는 피드백 때 막 한두 시간 엄청 길게 얘기도 하고 같은 내용으로 계속 피드백 받다 보니까 저희 팀원들 다 정말 힘들어하고 지쳐있는 모습이 많았는데 최근 들어서 감을 찾고 연승을 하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세세한 피드백도 듣고 피드백 시간도 짧아지다 보니까 다들 컨디션도 좀 더 좋은 것 같고 좀 더 기분 좋게 게임하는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이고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최근 연패할 때는 좀 너무 앞만 보고 달려가는 느낌이었는데 감독님이 나무만 보지 말고 숲도 봐라 라고 하신 것처럼 저희가 좀 더 게임을 크게 크게 보려고 했고 또 그에 맞게 플레이하려 해서 그런 방향성이 달랐었던 것 같아요.
룬 체크.
자, 얘들아 소통 잘해서 해보자.
네.
교전할 때 너무 쫄지 말고 스킬 연계만 잘하자. 우리 연계하기 너무 좋다.
네. 네. 스킬 연계.
으로 와서 와, 그리고 KT 네, 고스 플랫.
밀고 들어가면 그냥 가며
아, 이거 에이밍 못 막죠.
에이밍 신난다. 일로 와.
네. 그대로 신났죠. 블랙스 KT.
올라갈게. 딜하지 마, 딜하지 마. 얘 들어간다.
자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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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마
자르마. 아래 봐줄게. 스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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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
먹었다, 먹었다.
가도 돼, 가까이 여기까지.
오른쪽 나래.
맞으죠.
알아요. 있다 뒤로
이제 간다, 이제 간다.
나 없어.
앞에부터 앞에부터.
앞으로 가도 돼, 앞으로 가도 돼.
앞으로 가도 돼.
앞으로 가라.
기다렸냐? 일로 와. BDD도 끊기겠죠. 칸나도 사라져. KT 아주 의미 깊은 승리를 가져오네요. 입니다. 패승승으로 의지까지 선보이면서 GG.
솔직히 올해가 이제 잘 할 수 있는데 개인 합이 좀 많이 안 맞고 그랬던 부분이 많았던 것 같아서 우리가 지금이라도 다시 잘 잡아보면은 플레이오프도 꼭 진출하고 우리의 성적도 좋아지고 결과도 좋을 것이다 생각해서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아요. 한 60점? 뭔가 좀 마지막 좀 돼서야지 좀 게임을 더 자연스럽게 좀 부드럽게 하는 법을 더 알았던 것 같아서 처음에 아쉬웠던 점 때문에 점수는 좀 낮아지는 것 같아요.
좀 제가 생각할 때 제 역할은 그냥 1인분 하면서 이제 최대한 이제 합 맞춰 나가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제 역할만 딱 지키자. 이 이상 뭐 하지 말고 제 역할 지키자, 이게 컸던 것 같아요. 지금도 어떻게 보면 좀 짧은 시간 준비했는데도 이 정도인 거 보면은 앞으로가 좀 더 약간 기대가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들어가자. 나 왼쪽 천천히 봄.
그럼 잡았고. 아, 트런들 노플, 트런들 노플, 트런들 노플.
제리 위에서 온다.
트런들 노플. 그 우찬이 poking 조심.
나 조심할게. 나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그리고 레오나도 리엔즈.
따라서 이러면 징크스가 또 킬 먹고.
이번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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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천천히 넘어가자.
여기 싸움이라도.
아, 광란.
아래로 날뛰고 있거든요.
노란 노란 죽고
계속 밀고 들어가고 있어. 밀고 들어가고
뒷금구지 계속 들어가.
에이밍, 에이밍, 에이지 젠지를 상대로 풀전력 젠지 상대로 GG.
KT.
자, 얘들아 들어봐. 진짜 마지막이야.
네, 맞습니다.
오늘이 니네 스프링 진짜 마지막일 수 있어. 진짜.
진짜 마지막 판이습니다.
다 쏟아붓지 않았지?
예.
네. 얼굴로 붉어졌고요. 안 보이는데 다시 팍!
샥!
피했어요, 포착. 그리고 피하고 네.
억지로라도. 오연투 정복자 칼리니까
돌기 돌기. 빅라 잡았어요. 네, 이제 어쩔.
그래도 리스까지
밀어잡고 저 에이밍 위험.
확실히
그렇죠, 에이밍 위험.
와, 맞췄습니다.
젠지전을 이겼으면은 플레이오프 자력 진출을 거의 할 수 있었는데 져가지고 되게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플레이오프 이제 갈 확률도 좀 높았고 이제 갈 수 있었는데 못 가게 돼서 좀 아쉽고 어떤 타이밍 때 더 잘했으면 더 어떤 플레이 했으면 더 좋을지를 끝나고 나니까 다 보여가지고 그런 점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반성들 하자.
네.
이래가지고는 아니야. 아직 프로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야. 나는 왜냐면 프로를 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한두 경기가 더 있었으면 좋겠어. 니네가 이거를 어떻게든 이겨내고 이걸 고쳐나가는 게 스프링의 목표였는데. 3월달 맞지? 3월 초에 내가 방에서 언제 정해줬어? 제대로 바꾼 게 언제야 우리가 루틴. 3월 초 맞지? 3주. 3주 동안 해온 게 성과가 좀 나오고 있다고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는데 마지막 게임을 이렇게 해버리면 그 성과가 있는지가 의문인 거라. 그래서 더 경기를 하고 싶어. 아직 뭐 가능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결과를 지켜보고 만약에 앞으로의 경기가 한두 경기라도 단판이라도 남아있다면 그때는 이런 상황이 안 나올 수 있도록 그동안 노력한 게 불거품 안 될 수 있도록 잘 해보자라니.
네.
뭐 자력 진출은 못했지만 웬만하면 갈 확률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프로 생활하면서 프로 생활이 길지도 않은데 그 이제 1년이라는 시간이 반이 다 와가니까 일단 아직 끝나지도 않았고 아직 많이 할 수 있으니까 끝까지 솔직히 저희가 뭐 1등 팀도 상대고 2등 팀도 상대해봤지만 저희가 한 세트도 다 잡을 만큼 엄청 꿀리지 않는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마지막까지 끝까지 열심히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저희가 그래도 마지막 가서부터는 경기력도 솔직히 조금씩 좋아지고 이제 개인의 장점들이 조금 나왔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서머 때는 이제 저희가 아쉬운 부분, 아쉬운 감정 마음에 담고 서머 준비 잘 해나가서 서머 때는 꼭 좋은 모습, 좋은 결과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이제 결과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쉬움은 일단은 내가 말했고 뭐 내가 실망했던 부분들이 있어서 조금 그런 것들이 아쉬움과 더불어 나온 거지만 팀이 어느 팀이든 상관없다. 10등이든 1등이든 상관없이 우리 걸 해야 된다. 우리가 하는 방향성대로 해야 되고. 알았니?
네.
좀 마음을 다잡고 흐트러지지 말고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자. 이 마음이 계속 서머까지 이어져야 되는 건 변함없다. 스프링 끝났다고 뭐 1년 끝난 것도 아니고 아직.
저희가 플레이오프 진출 확률이 10% 정도로 정말 낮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 힘들지 않을까 했는데 그래도 저희가 열심히 준비하고 합도 잘 맞춰서 한 80%까지 올렸다고 들었었는데 그래도 좀 아쉽게 져서 떨어졌는데 올리면서 이제 다 같이 합을 맞추고 좀 연습하는 과정이 좋았던 것 같아서 서머 때는 그래도 더 잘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희 스프링 시즌은 점수를 많이 못 주겠네요. 한 30점? 네, 연승하면서 좀 올라가서 그래서 한 그나마 50점, 잘 주면 50점인 것 같아요. 서머 때 이제 100점 채울 수 있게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100점 만점에 50점 줄 것 같고요. 그거에 대한 이유는 저희가 아직 못 보여준 게 많다고도 생각하고 서머에는 보여줄 게 더 많다고 생각해서 다 같이 그냥 열심히 해서 뭐 개인의 포텐셜을 보여줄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스프링도 열심히 준비했었는데 서머에는 좀 더 독기 있고 스프링에 한 것보다는 좀 더 열심히 할 생각이니까 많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00점 만점에 45점 주겠습니다. 이유는 솔직히 말해서 초창기 저희가 초반에 한 초중반이라고 했나? 연패할 때는 점수는 한 10점에서 20점이라고 생각하면은 저희가 그래도 막바지쯤에는 좀 좋아졌어서 그래서 45점 주겠습니다. 10점, 20점일 때는 솔직히 말해서 다들 뭔가 경각심도 없고 약간 열심히 한다는 느낌이 없었는데 저희가 연패 끊기 전전 감독님이 방향성을 많이 잡아주시고 선수들도 감독님 말 잘 따르고 다들 진짜 열심히 한다고 해야 되나? 약간 대회 같은 것도 다들 챙겨오고 자기들이 깨달은 것도 팀원들한테 말해주고 진짜 열심히 한다는 느낌을 들었어서 그거 계속 유지하면은 55점 충분히 서머 때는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되게 많이 아쉬웠다? 딱 그런 느낌이 남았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있는데 그냥 더 잘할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도 있고 팀적으로도 플레이오프 못 간 것도 아쉬웠었고 그냥 그런 것들이 좀 되게 아쉬웠던 것 같아요. 스프링 때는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것 같아서 스스로도 많이 아쉽고 이제 바라보는 분들 입장에서도 되게 많이 아쉬웠었을 것 같은데 서머 때는 훨씬 더 발전한 모습으로 돌아와서 더 잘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팀적으로는 플옵을 못 가서 많이 아쉽고 개인적으로는 경기를 많이 못 나갔어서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저희 팀은 잠재력이 좀 많은 팀이라고 생각을 해서 10% 정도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서머에 열심히 하는 건 기본인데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를 많이 생각해보고 소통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결국 프로는 성적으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저 스스로도 더 열심히 하고 형들이랑도 호흡 잘 맞춰서 더 발전한 모습으로 팬분들이 더 열심히 응원하실 수 있게 좋은 성적으로 돌아오길 약속드리겠습니다.